안녕, 다정아. 엊그제 쌍둥이가 놀러왔어. 나는 쌍둥이가 많이 보고 싶어.
뭐, 찌개? 응.
어떻게 하면 쌍둥이를 다시 만날 수 있을까?
아이고, 일어나서 잠 깨우다니.
라고 생각이 들어. 음, 쌍둥이가 어떻게 그렇게 됐는지 모르겠어. 쌍둥이가 생각이 날 수밖에 없지. 왜 그런 건지 모르겠어. 앞다리가 3이나 4가 되는 그날에 다시 만날 날이 오겠라 믿고 싶어. 너무 마음이 아파.
응?
하.